캠핑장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다면은 모든 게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네.
모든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료.
26대를 동시에 적출을 해서 우리 마당에 모셨습니다.
동시에. 네.
네, 맞습니다.
네. 놀라실 것 같은.
네, 놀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항상 국내 최저가는 말씀드리지만 최저가보다도 더 이상의 가격을 아마 저희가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네. 네.
아이들이 옆으로 자고 싶다. 아이들은 뭐 4명까지도 옆으로 잘 수 있고요. 또 세로는 성인 3분이서 넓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게 덩치 크신 분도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reclining도 가능합니다.
옆으로. 네.
리모컨이 두 개가 있습니다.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아래 하나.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무드에 따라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RGB, red, green, blue, white. RGBW. 예. <laughs>
캠핑카 8종. 8종 정도.
네, 네.
그리고 카라반은 한 30종.
맞습니다.
네. 그 정도가 다양하게 볼거리가 있으니까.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많은 카라반들과 캠핑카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네. 너무 다양하게 있어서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5월에 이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가 특별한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그거는 좀 이따가 말씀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 카라반들이 쫙 있고 캠핑카, 검은색 캠핑카가 있든 쫙 있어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쪽에도 카라반이 쫙 있고, 네, 정비동과 전시동 이렇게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정비동, 전시동도 카라반들이 또 꽉 차 있는 걸로 봤는데, 일단은 어떤 종류의 카라반이 있는지.
맞습니다. 예, 지금 여기 먼저 보이는 것들은 이제 소형 카라반, 면허가 필요 없이 견인이 가능한 소형 카라반 아드리아 아비바 360DK와 400PS들이 이렇게 일렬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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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10대 이상.
대략 10대 이상씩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10대 이상씩, 그 말은 캠핑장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다면은 모든 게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모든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료.
예, 맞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정의 달. 이거 뭐 캠핑장 아니고도 개별로도 다 사갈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들은 최소 500만 원, 많으면 1000만 원, 프로모션까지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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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거기까지 네, 말씀하시고.
네, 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연락을 꼭 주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예, 네.
연락을 주시고. 지금 여기가 어디죠?
아, 지금 여기 김포 월곶면 군하리에 저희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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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략 봐도 카라반 종류만 봐도 지금 한 20가지 이상.
네, 20가지 예, 이상의 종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캠핑카는 봐도 한 5종 정도 이상.
예, 캠핑카는 지금 한 5가지 정도 여기 마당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 놀러 와도 될 것 같아요.
네, 주말에는 가족분들과 놀러 오시면 저희가 시원한 음료, 커피 뭐 다 공짜로 제공해드리고 또 친절하게 차량 한 대 한 대 다양하게 보실 수 있게 저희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러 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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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여기 근처에 맛집들이 많아서 맛집도 소개시켜드리고 또 관광 명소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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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하시면은 대표님이 직접 맛집도 데려가시고 관광명소도 같이 투어 같이 해주시고
아, 그럼요. 네. 식사도 제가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면 북한으로도. <laughs> 네.
그리고 여기 애기봉이 있어서 북한도 한번 보시고 또 이제 남한의 삶이 얼마나 감사한지 한번 느끼고 오셔도 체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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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로도 잠깐 살짝 보여주죠.
네네네.
네.
뒤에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드리아도 있지만 딸도 있고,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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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드리아도 있고 저기 옆에 이제 크나우스 타버트 그룹의 차량들도 많이 일렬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검정색 차량은 이번에 한 번에 다 저희가 26대를 동시에 적출을 해서 우리 마당에 모셨습니다.
네. 네. 동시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가정의 달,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량 할인도 가능하고 옵션 프로모션 지원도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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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네.
네.
아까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되게 충격적인 가격.
네, 맞습니다.
네. 놀라실 것 같은.
네, 놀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항상 국내 최저가는 말씀드리지만 최저가보다도 더 이상의 가격을 아마 저희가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네. 네.
또 중요한 거는 저희가 김포에 있지만 전국 8도에 대리점들이 있습니다. 대리점들이 있으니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가까운 곳으로, 꼭 여기 안 오셔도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보실 수 있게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카라반앤라이즈모빌 여기 하면은 인증 관련해서도 이슈가 좀 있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 차량은 관련 없이, 네.
지금 26대는 생략서까지 모두 발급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즉시 출고, 내일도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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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이제 옵션의 작업 상황에 따라 조금 뭐 2, 3일 정도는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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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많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네.
저기 지금 아직도 약간 기다리고 있는 차들이 있긴 하지만, 네.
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대략 한 25분 정도는 이 박스터의 찬스, 네.
네, 네. 네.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25분에게는 특별한 가정의 달의 혜택을 드릴 수 있으니 빨리 연락 주셔서 가까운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안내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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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하지만 김포로 오시면 제가 특별한 식사를 또 제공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근처에 한우집도 많더라고요. 네.
제가 여기 있는 차량 지금 저희가 딱 보시면은 이제 방금 최근에 항해에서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세차도 아직 못하고 이렇게 꽃가루가 쌓여있는 차량이지만 양해 부탁드리고, 깨끗한 차량도 저희 전시장에 있지만 외부에 있는 차 한 대 이렇게 랜덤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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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으로. 네. 네.
제일 더러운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하지만 세차하고 저희가 왁싱까지 해드리면은 아주 블링 블링한 세차가 될 겁니다.
그래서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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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보여주실래요?
네.
네.
이렇게 외관 보시면은 이게 6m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차 걱정 없이 편하게 아무 주차장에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터 안내해드리면은 이렇게 17인치 휠, 그리고 여기에도 써져 있습니다.
네. 네.
유로 all season. All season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윈터 타이어나 마찬가지입니다.
더 비싸죠?
All season, 사계절이 사용 가능한. 그리고 여기 측면 여기 열어보지는 않겠습니다. 운전석에 타서, 예, 살짝 열어보고 제가 운전석에 타서 차량 내부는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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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측면 슬라이드 도어는 여기 사이드 스텝, 둘레 사이드 스텝과 가방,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어닝, 대형 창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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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도 침실창, 그리고 물 주입할 수 있는 물 주입구, 후면에도 창이 두 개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차를 열리고, 짐을 많이 실으시고 싶다, 침대를 이렇게 열어서 고정을 시키셔서 여기 자전거, 스쿠터, 많은 짐들을 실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닝 거치대도 여기 있지만 여기 위에 이 매트를 고정을 시켜서 열고 넓은 짐을 이렇게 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에 가스통 보관함이 10kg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네.
이 차량 히터가 디젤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굳이 가스통 없이도 히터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차의 또 장점이죠. 견인장치. 네.
예, 이 차 여기 지금 견인장치, 여기 전기장치는 이렇게 13핀이 되어 있고요.
되고. 네.
견인볼 다시면 2.2톤 견인이 가능합니다.
네. 물량으로.
그렇다면은 2.2톤이면은 뭐 할리도 끌을 수 있고요.
네. 이거 그대로 끌고 가면 되죠.
그리고 이 카라반도 그대로 끌 수 있어요.
네.
카라반은 뭐 1.5톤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다양하게 카라반 한 가족이 더 가고 싶다, 카라반 끄셔도 되고요.
네. 네.
이제 날씨가 이렇게 더워져서 물놀이 하는데 이제 작은 보트나 이제 스쿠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할리, 그리고 또 그 제트스키 두 대도 쉽게 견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B클래스라서 더 이렇게 이동성이 좋기 때문에 네, 레저 활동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네네네. 아까 말씀드린 이 all season 타이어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 파쇄석이나 좀 약간의 off-roading도 가능합니다. 왜냐, 또 뒤에 에어서스가 기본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도 쉽게 거뜬하게 올리고 좀, 예, 주행을 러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전기.
스페어 타이어도 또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하단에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네, 네.
아시겠지만 이제 한국에는 스페어 타이어 없이도 이제 서비스를 받으셔서 바로바로 타이어 서비스 쉽게 보험회사 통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외부 전기 있고요. 여기 또 오수통 지금 잠겨 있어서 제가 열어보지는 않겠지만 쉽게 이동시킬 수 있는 바퀴가 달린 카세트입니다.
네. 중요한 것도 운전석도 중요하죠.
네, 운전석도 중요하지만 아까 제가 전면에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 전면이 아주 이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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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스타 로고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게 중간에는 안테나 저희가 장착시켜 드리면 되고, 또 위에서 아래로 보겠지만 아래 모든 등은 LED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 차량의 엔진은 2.2리터 160마력, 기본 140이 아닌 160마력 탑재된 차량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여기 실내에 앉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시작하자면은 여기는 이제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네. 이 조금 둔탁해 보이는데 그래도 약간 굉장히 안정적으로.
그럼요. 이게 여기에 안드로이드 오토도 있지만 또 스마트폰으로 또 별도로 사용을 두 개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익한 옵션입니다.
네.
이렇게 앉으실 때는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있고요.
네.
아이폰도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 오토고요. 여기 아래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네.
그리고 여기에는 C타입 USB 12V까지 시가체까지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모두 다 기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컵홀더도 여기 중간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옆에 문에도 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열선, 운전석, 그리고 양쪽에 조수석에도 양쪽에 있습니다.
네. 조수석. 네.
오토미션, 여기 레더 가죽 스티어링 휠 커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여기 많은 버튼이 보이시겠지만 이제 컨트롤들이 이제 여기 오디오 시스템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서 소리 조절, 그리고 여기 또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차량 간격은 안 되지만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속도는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뛸 때는 그래도 크루즈 컨트롤이 있으시면은 매우 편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제 HUD 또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밑에 운전석 발 네, 매트.
네네, 이거는 지금 신차라서 저희가 깔지는 않았는데 출고하실 때 저희가 이제 바닥 순정 매트 이렇게 기본 여기 크나우스 제공되어 있습니다.
네. 네, 크나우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까먹었는데 또 중요한 옵션, 그쪽에서는 안 보이지만 여기 에어서스, 에어 서스펜션 게이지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네, 요거죠.
제가 뒤에 들어가서 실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툴레 전동 발판고요.
네.
예, 들어오시면 여기 주방 2구 버너, 그리고 싱크대 커버 겸 도마 있고요. 여기 싱크 볼. 하단은 여기 냉장고 있습니다.
네.
DC, 예, 양문형 DC 냉장고, 수납 공간 위아래 다 있고요.
양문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제가 여기
네.
침실은 지금 뭐 가로 세로가 180에 200 정도 나옵니다.
네.
저는 180이 안 되기 때문에 가로 세로 양쪽으로 다 잘 수 있는데, 아이들이 옆으로 자고 싶다. 아이들은 뭐 4명까지도 옆으로 잘 수 있고요. 또 세로는 성인 3분이서 넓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위에도 상단장 4개 있고 뒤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창이 있지만 이제 에어컨이 들어갈 위치라서, 네, 저기 에어컨이 들어갈 겁니다.
네, 딱 저 위치에. 네.
뒤에도 창이 있고 여기 독서등 양쪽에 있고요.
네. 왜 매트가 좀 신기하더라고요.
예, 매트가 겔 매트리스, 이제 젤 매트리스라고 이것도 옵션인데요.
네. 네.
거의 뭐 집에 있는 침대보다는 좀 푹신합니다. 그리고 편하고요.
네.
그런데 이제 또 딱딱한 걸 좋아하신다면 위에 매트 추가로 하나 좀 딱딱한 걸로 추가를 하셔서 사용하면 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정말 보기와는 다르게 실제로 누워보시면은 약간 그렇게 하드하지도 소프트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네, 딱 적당합니다.
네.
제가 여기에 며칠 잡았지만 제가 너무 말랑말랑 소프트하면 허리가 아픈데 전혀 불편함 없었습니다.
네. 네. 딱. 네, 적당한 정도.
예. 필요하시다면은 여기 김포 오셔서 하루 테스트 해보셔도 됩니다.
네. 네. 하루 동안. 네.
네, <laughs> 하루.
<laughs> 네.
네, 여기 보시면요, 네, 이 화장실.
네.
예, 화장실이 넓지는 않아요.
네.
그래도 좁아도 있을 건 다 있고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샤워까지도 가능합니다. 여기 위에 걸어 놓으시고 커튼도 여기 바람을 넣어서 링이 있어서 커튼이 살에 닿지 않도록, 그리고 이렇게 서서 씻는 게 귀찮다면은 또 변기에 앉으셔서, 또 여기 창이 있고요.
네.
씻을 때는 이렇게 닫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또 수납을 하고 이렇게 닫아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아래에도 수납장이 다 있고요. 커튼이 있기 때문에, 예, 젖는 부분에 대해서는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길이가 600 길이의 이제 B클래스이기 때문에 요 화장실은 네.
그렇죠. 600 길이에 이제 600 주차장에는 들어가지만 모든 걸 갖췄기 때문에 침실은 좁아지면 안 됩니다.
네.
다 키가 있기 때문에 외국 분들, 한국 분들도 요즘 뭐 200, 뭐 190 하시는 분들도 주무셔야 되기 때문에 침실은 좁아지면 안 되고, 여기 앞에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뒤에 타시는 분들도 불편하지 않게 어느 정도 간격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왜냐, 테이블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좁아지는 것이 딱 여기 화장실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갖출 건 다 갖췄고 씻는 것도 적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적당하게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주행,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행할 때 이제 2열에서도 되게 편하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일 좋은 게 덩치 크신 분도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reclining도 가능합니다.
옆으로. 네.
여기 앞에 테이블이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앞으로 잡아당기면은 등받이가 뒤로 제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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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렇게.
네, 맞습니다.
네. 주행하실 때는 이렇게 하면 불편하니까 떼놓으시고 주행하시고.
아, 그럼요, 그럼요. 지금 촬영할 때 저희가 테이블이 있어서 그냥 제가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또 변환 침대를 사용하실 때 테이블을 이렇게 다리 사용하셔서 해놓으시고 변환을 하셔도 됩니다.
네네. 네네. 네. 저 뒤에 까만색.
하지만 차량은 승차 인원이 4인이지만 침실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어서 5분, 6분까지.
네.
그래서 변환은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집에 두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네. 이 차의 장점, 최고 장점이죠, 이게.
그리고 이제 최고 장점, 캠핑을 가셔서 지금 쇼바가 올라가고 있고요.
네. 네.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바닷가 가셔서
네. 카메라 올라갈게요.
카메라만 올라가서 보여드릴 거지만 침실이 매우 넓습니다.
네. 네.
이제 다른 차량과 비교는 안 하겠지만 그래도 위에 넓이가 성인 2분 아주 넓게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4인이 캠핑을 간다.
네.
침실은 넘쳐납니다.
네. 저기 뒤쪽 위에 이제 그 핸드폰 충전기, 그리고 시거잭.
위에 핸드폰 USB 충전기는 양쪽에 있고요.
네.
또 좌측에는 무선 충전 거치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겨울에 춥지 말라고 히터, 네, 토출구도 있습니다.
네. 히터 출구도 들어가요. 네. 또 이게 또 좋은 게 조명이 아래 위로 ambient가. 네.
Ambient, 예, 간접 조명이 이렇게 리모컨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RGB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아래 하나.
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무드에 따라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RGB, red, green, blue, white. RGBW. 예. <laughs> 네네, 화이트까지 다 가능하고 또 그 사이에 있는 색깔들 원하시는 색상으로 다 고르시면 됩니다.
화이트까지.
네, 그래서 지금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많은 차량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주말에 김포에 놀러 오신다면 저희가 친절히 지금 뭐 한 30가지 가까이 다양하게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으니 편하게 시간 내셔서 구경 오시면은 저희가 근처에 있는 맛집 그리고 또 근처에 볼거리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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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량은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직접 실사용기를 해봤기 때문에 요 우측 상단에 네.
네네네.
네.
지금 상단에 링크 저희가 걸어 드릴 테니 거기 들어가셔서 저희 이사님께서 사용기 영상 보시면은 또 그 자세한 내용 영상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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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대략적으로 보니까 김포 공장에 캠핑카 8종 정도, 그리고 카라반은 한 30종, 네, 그 정도가 다양하게 볼거리가 있으니까 웬만한 그 캠핑 박람회보다도 더 많은 종류들이 쫙 구비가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365일 프로모션 항상 행사 중이고요.
네. 네. 네.
5월 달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6월 달 매달 저희가 새로운 프로모션으로 기획을 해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많은 차량들 꼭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꼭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